와우, 반갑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저거 뭐고 여러분들 보시는데 그 편하게 보시라고 비율을 제가 지금 이거 일 대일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세로형으로 했는데 좀 너무 진짜 좀 막 찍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최대한 뭐 십육 대 구 비율도 해가지고 하기도 하고 이제 어 또 자막을 한번 그냥 추가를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에이아이로 자막 추가하는 게 있어가지고 차라리 그걸 해가지고 보는 사람들이 눈도 조금 별로 덜 심심하게 해서 하려고 하는데, 음, 앞으로는 좀 그렇게 할 거고, 어, 요즘 그냥 한번 그냥 여러 가지를 시도하고 있어요. 뭐 에이아이로 저 영상 만들고 녹음 더빙하는 거 뭐 저런 거 해가지고 그것도 하고 뭐 해서 이래저래 제가 아는 거 이렇게 좀 여러 다방면으로 다가가게끔 뭐 블로그도 하고 뭐 유튜브 커뮤니티도 좀 적고 이렇게 영상도 좀 찍고 하는데, 오늘 좀 재밌는 게 요즘 하여튼 좀 재밌어요, 정치가. 어, 어떤 거냐면, 아, 그리고 얘기해 드리는데 아마 이거 자막은 제가 일일이 다 수정 안 할 겁니다. 그냥 에이아이가 인식하는 대로 그냥 보낼 거예요. 제가 그 정도 시간은 없어가지고. 예. 근데 이제 대강, 왜냐하면은 또 제가 워낙 사투리가 심하다 보니까 에이아이가 이제 인식을 좀 이상하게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좀 양해를 하고 보시고, 어찌됐건 오늘 이야기할 거는, 아, 드디어 이제 신천지 사건이 수면 위로 올랐습니다. 예. 야, 이게 너무나도 이게 좀 뭐라 해야 되지, 여러분들 그 기분이 좋은 그런 뉴스잖아요. 어떻게 보면. 어, 이 정당성이 있어야 되는데 정당성을 이제 단숨에 깰 수 있는 이제 그 논리가 성립이 됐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 저런 거를 이제 밝혀내야 되는데 이제 난립니다, 이제. 그러니까 내가 이제 극우, 그러니까 나는 이제 정치적으로는 솔직히 뭐 가타부타 얘기할 그 정도 수준은 안 되고, 내가 지금 주장하고 싶은 거는, 최근에 영상을 통해서 주장하고 싶은 거는 양심입니다. 양심. 그러니까 얼마 전에 내가 저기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은 권리를 권리라고 해서 쓴다고 해서 그게 무조건 사회 정의가 이루어지냐, 그건 아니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 권리에 대한 어, 옳음의 바탕 가치 이런 것들도 다 법, 법 철학적으로 놓고 보면 다 나오는 거거든요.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어찌됐건 이제 지금 윤석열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는 자신의 권한일지라도 자신의 위치에서 쓸 수 있는, 써야 되는 그런 것들이냐, 그리고 자신의 행동이 세상의 사회 질서를 바르게 하기 위했던 것이냐 라고 봤을 때 그 부분에 매우 미흡하다. 뭐 요 정도? 어, 요 정도로 얘기하고, 그걸 이제 공서양속이라고 하는데, 어, 그러니까 조금 그런 것들이 있어요. 법의 철학이라든지 이런 걸 뒤져보면 그런 게 있는데, 어, 최근에 들어서 이제 뭐 전한길을 이제 전한길 선생을 이제 광화문 빤스들이 이제 비판을 하고 뭐 그놈이 그놈이다라는 식으로 비판을 하고 뭐 하는데, 애시당초 우리는 그 뭐 아무 연관이 없는 그런 거니까 사실상, 예, 뭐 저들이 더 모아서 다 뭐 집회하고 개소리 지키고 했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리고 오늘 뉴스 보니까 뭐 윤상현이 뭐 다 불고 뭐 신평이라는 사람이 윤석열 만나갖고 일 점 칠 평인가 일 점 팔 평에 뭐 독방에 지낸다고 하고 뭐 불쌍하다 하고 뭐 그걸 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광화문 빠들이나 이제 뭐 극우들은 이제 어 대통령을 죽이려고 하냐, 윤석열 중심으로 뭉쳐야 된다 뭐 개소리 하는데, 이 사람들이 개소리라고 얘기하는 게 근거로서 내가 얘기할 수 있는 거, 첫째, 어, 신천지에 대한 언급은 없다. 절대 그 누구도 신천지에 대한 언급을 안 한다. 어, 그게 이제 근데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한들, 둘째로 한다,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한들 왜 이제 와서라는 의문점으로 또 정황만 들어놓고 이래, 이래서 이런 것 아니냐, 저래서 저런 거 아니냐, 이 떠넘기기 아니냐라는 식으로 하는데, 어찌됐건 떠넘기기가 됐든 안 떠넘기기가 됐든 사람 이제 정치, 정치라는 거는 정치도 어떻게 보면 법 안에 있는 거잖아요. 정치라는 법의 규율을 지켜야 되는 거잖아. 줄곧 내가 얘기하는 양심이란 것과 넘이 한 대 나를 때린다 해서 내가 남을 한 대 때려가지고 복수를 한 건 사적 제재라는 거야. 어? 그러면 적법 절차에 맞게 정당한지 안 한지, 그게 사회적으로 내가 어떻게 파장이 일어날지 그런 걸 다 고려를 해야 되는데, 극우들은 일단 하나 빨대를 꽂으면 거기에 대한 합리성을 찾기 위해서 온갖 증거도 정황도 다 갖다 붙여가지고 요래 쪼물딱 저래 쪼물딱 해가지고 무슨 지점토로 무슨 찰흙 인형 만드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할 거면은 어? 무슨 뭐 아니 적어도 어?
양심이라는 게 없으면은 어느 정도 어? 책임의식이라도 있든지 그게 없잖아. 내가 얘기한 건 그거예요, 그거. 어? 아니 그 뭐 깽가리 치고 북 치고 사람들 모아갖고 뭐 콜라텍 비슷하게 하고 뭐 하는 거는 뭐 다 뭐 저거 자유니까 뭐 이래도 저래도 되는데 더 이상 대중을 가지고 우롱을 하지 말라는 거지. 어? 아니 그하고 막말로 딱 깨나가지고 어? 일 점 팔 평 독방에 지낸다고 뭐 중리산익하고 있는데 어? 지가 없는 죄 만들어가지고 어? 태블릿 조작하고 어? 하겐다즈 사주고 지 밑에 수하들 어? 지금 용병 두 마리가 어? 용병 두 마리가 보수를 괴멸시킬 때 우리가 얼마나 그거 했습니까? 그걸 갖다가 윤어게인 중심으로 윤석열 중심으로 다시 뭉쳐야 된다. 저거 사람 죽이려고 한다. 이재명 한다. 아니 내가 얘기한 거는 최순실도 이 정도까지는 않겠어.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도 이 정도로까지 뭐 호도하고 호소하고 안 했어. 어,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은 뭐 사면한다 뭐 이거 어 사면하지 마라. 나는 내 있는 거 다 하고 적법하게 내 나간다. 이 정도로 강단 있는 모습 보여줬다고. 맨날 언론 나올 때, 요 최근까지만 해도 언론 나올 때 막 건들건들 나와가지고 어? 온갖 센 척 다 하더만은 일 점 팔 평에서 중립 많이 사니 에어컨 달아라니 말하라니. 그러면 일반 재소자들은 가면은 뭐가 되는데. 그러니까 이 광화문, 광화문판에 나오거나 뭐 집회판에 나오는 이 전체주의 강성보수라고 하는, 아, 그러니까 강성보수도 아깝다. 이 전체주의 이 사이비 집단들은요, 법과 제도와 뭐 이런 규율, 도덕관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자기네들 필요하면은 무조건 필요한 대로 그냥 다 밀어붙여야 돼. 그러니까 이 전체주의자 그, 그 소리 듣는 거라니까. 아니 사, 이런 얘기를 하면 좀 그런데 일반 재소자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내가 방을 들어갑니다. 가면은 구치소에 들어가서 일단 신입방에 들어가요. 들어가가지고 온갖 티밥 다 묻고 공소장 날라오는 대로 그것도 티밥 다 묻고, 그래가지고 이제 뭐 아무 그것도 없으면 이제 앞에 뺑기 앞에 가가지고 뺑기나 닦고 설거지하고 배식 오면은 소지한테 야 이것 좀 우리 방장님 이거 좀 더 달라고 한다 하면서 방장한 그 소지한테마다 배식 받을 때마다 계속 그걸 아부해야 되고, 어? 그 출력이라도 나가려면 또 그것도 뭐 제대로 안 되면 어떻게 안 되고, 뭐 이 정보공개 신청하려고 해도 그것도 뭐 힘들고 뭐 하여튼 그렇거든요.
<laughs> 지금 자신이 지금 가지고 있는 사회적 지위만으로 어? 그 얼마나 지금 황제 대접을 받으면서 저 하고 있는데, 그거는 그냥 모르겠고 내 사람이다 싶으면 범죄자라도 옹호하느냐면 그렇게 해가지고 특권을 주라는 식으로 얘기하면은 일반 재소자들은 응? 뭐 어떻게 되는데? 이게 내가 범죄를 일으킨 사람을 옹호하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일반 재소자들 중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꽤나. 피해자랑 합의를 했는데 피해자가 뭐 다른 걸 이제 악심을 품고 어? 어떻게 보면 권한 남용이지. 피해자라는 가명 이름 아래 또 이 차 가해를 해가지고 반대적으로 가해를 해서 이제 자기 이득을 보려는 사람들도 꽤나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내가 합의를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이제 재판 이런 거 때문에 그게 잘 안 돼가지고 들어가는 경우도 꽤 있고, 아니면 던지기 당한 애들도 많아. 응? 물론 동조한 사실에 있어서는 그게 이제 처벌을 받아야 되겠지만, 응? 뭐 하여튼 이런 걸 다 차치하더라도 만국, 만국민이 법 앞에서는 평등해야 되잖아. 규율 규범 앞에서는 평등해야 되고. 그러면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아무리 그렇다 치더라도 그런 걸 다 무시하고, 어? 이미 사회가 규정해 놓은 질서 다 무시해도 되나? 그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그런 자세를 보이면서 자신들은 극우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위선이지. 어찌됐건 그 어차피 벌 받는 겁니다. 어, 없는 죄 만들어가지고 어? 박근혜, 최순실 뭐 이런 사람들 다 잡아놓고 삼성, 아, 나 삼성 생각만 하면은 막 화가 나요. 어? 그 이런 거 왜 얘기 못합니까, 방송에서? 털튜브들은 왜 이런 거 얘기 못할까요? 여기서부터가 양심의 문제에서 걸리는 거야, 결국에는. 그러니까 양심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야, 결국에. 이게 결국 그 우리 법이라는 것도 그렇고 규제라는 것도 그렇고 질서라는 것도 그렇고 양심이거든. 그하고 그 스토, 스토아의 자연법인가 뭐 그런 거 저 보면요, 노예끼리 뭐 싸움을 해가지고 지는 사람이 죽는다 이런 식으로 만약에 자기들끼리 그걸 계약을 했더라도 그게 사회상 통, 사회 질서상 통용되기에는 위험하거나 그게 혼란에 빠질 수도 있다 해가지고 그거는 구두 계약이라도 뭐 어떠한 계약이라도 그거는 철회한다 라는 식의 또 그런 그 이론이 있어요. 예. 이거는 자연법의 그건데 어찌됐건 어, 나는 하여튼 이 법안에도 감정이 있고 법안에도 이 눈물이 있다. 그 요번에 그 탄핵 대선 때, 어, 요번 탄핵 대선 때 이제 우리 홍 시장님이 그 경선 토론을 하신 중에서도 어, 수사비례의 원칙도 있고, 어, 울피아누스가 말하는 정의로서는 어, 각자의 것을 그에게 주는 것이 정의다 라는 그런 발언들도 그렇고, 또 두 번째, 음? 법에도 눈물이 있다. 어, 이런 것들이 얼마나 이 중요한 이 사회의 한 축이 되는 건지 나는 좀 그걸 좀 약간 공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게 정치를 너무 인물의 배경과 그 서사와 인물이 걸어왔던 길로만 판단을 하지 마시고, 우리가 얘기하는 그 중요하게 얘기하는 삼권 분립에서 법치의 영역이 얼마나 지대한 영향을 이 사회를 돌아가는데 그 끼치고 있는지 그걸 한번 보시면서 예, 정치를 한번 바라보면은 좋은 방향 설정이 되지 않나, 나는 좀 추천드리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물론 이제 인물이 걸어왔던 길도 그 사람의 발자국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걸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게 너무 지금 우리 정치판은 신념에 매몰돼서 인물을 평가를 하다 보니 그 인물이 걸어왔던 길 중에 분명 순기능을 했던 것도 있는데 그걸 다 놓치고 있다는 거야, 내 얘기는. 그러한 측면을 봤을 때 행정의 분, 행정의 분야도 봐야 되고 법치에 대한 분야도 봐야 된다는 거야. 하여튼 그렇고요. 하여튼 오늘 뭐 윤상현이 불었는 거에 대해서 되게 틀튜버들은 뭐 극대노를 해가지고 이건 다 거짓이다. 뭐 그 다음에 또 자기네들 이제 팔월 십오일 날 집회 장사해야 되는데 그것도 망할까봐 지금 노심초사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 이게 순기능이 다 사라졌다니까 얘네들은 지금 보면. 왜냐면 자기네들이 말하는 그 신념이 그 신념의 그 동기와 과정들을 봤을 때 자기들처럼 판단을 하면은 그게 순수성이 없다는 거야. 순기능을 못 한다는 거지. 그래놓고 무슨 하여튼 하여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짜증나. 돌아보겠다. 허파 막 뒤집어질 것 같다 진짜로.